지원을 해주면은 해주는 대로 노잼이라고 접고, 안 해주면은 안 해주는 대로 템 안 준다고 접고, 뭐 가불이 오지다, 오진다니까? 약간 꿀팁인데, 어떤 레벨이든 가서 교환을 딱 눌렀을 때 매진돼 있는 애들 있죠. 걔네들은 다 이거랑 대비해서 가격이 많은 것들을 판다는 거야. 뭐든지 그래요. 물량이 없어서 빨리 팔리거나 아니면 그냥 엄청나게 이득인 교환이 있거나 둘 중 하나라서. 오, 뭐야? 야, 이거는 좀 빡센, 빡센 그거 아니야? 이게 십일 렙 밀크라고? 야, 인터체인지에서 피엠씨 구 킬을 갖다가 보상을 이걸 주면서 십일 렙한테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얘는 나들목 고정인데? 얘가 더, 얘가 더 빡센 거 아니야 그러면? 사실 지금 gunsmith를 깨잖아요? gunsmith 지금 레벨까지 열린 거 다 깨면은 아마 십오 렙까지 바로 밀 수 있을 거야. 여기 자주 봐줘야 돼요. 이봐, 이런 거 있잖아. 이거 사잖아? 이만 원 주고 샀는데 이러면 지금 gunsmith 깬 거야. 이게 나왔잖아. 이러면 사실상 gunsmith clear인데? 어, 오늘 영상 그걸로 찍어야겠다. gunsmith 밀고 이런 걸로 해서 그냥 인체 공학 수치가 사십칠, 반동 구백오십. 그러니까 이것만 빼고 그걸로 바꾸면 되겠네. 아, 맞아. 그래가지고 하드디스크가 필요했구나. 하드디스크 없나? 이거 아마 메카닉의 교환으로 팔 텐데 이거. 하드디스크가 없나? 이거 이제 이거에다가 다는 것만 하면은 끝이에요. 클리어야 사실상. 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 롤러방? 그쪽으로 가면은 아마 하드디스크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가능하면은 오늘은 좀 피엠씨를 피합시다. <laughs> 피엠씨를 피하고 진행을 해보자고요. 여기면 바로 뛰어도 될 것 같죠? 이번에는 survivor 뛰어야 된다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가서 먹고 하드디스크 먹을 수 있으면 먹고 그리고 탈출하면 끝이야. 사운드 scav 같은데?
Сука ты, блядь!
아, 유저네. 아, 머리 맞춘 것 같은데 렉 걸렸어. 아, 뭐야. <laughs> 머리 맞춰 렉 걸려가지고 튕겼네. 어, 근데 또락스 고정인데요? 잠깐만. 잘 맞춘 거겠지 그냥? 골든 티티 쓰고 싶. 골든 티티는 꺼낼 때 그 빙글 돌려가지고 되게 좋은데. 자, 짠. 근데 계속 좋은데 스폰을 주진 않네요. 애매한 스폰을 주네 계속. 기수 삼 층 열려있어요.
이쪽. 신골 쪽? 신골 쪽보다는 이쪽 올드가스 쪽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아, 뭐 갈 때마다 총소리가 나냐. 보는 곳마다 다. 공개적으로 할 때나 이렇게 하나 잡았어요. 왜 이렇게 싸우냐 진짜 무섭게. 몇 대 맞고 사는 거니? 하드디스크를 먹으면 좋겠는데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오, 나이스. 그러면은 탈출만 하면 퀘스트 두 개 끝이네요. 아, scav구나. 피엠씨 따라오는 줄 알고 수류탄 던졌어. 입니다. 잡았네. <laughs> 아, 얘네들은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십이 렙 됐어요. 자, 퀘스트가 이제 Bad Lab Evidence 했고요. 아이스크림 콘이죠. 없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메카닉에게 교환을 해서 이걸 사고, 얘가 내구도가 아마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얘는 내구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뭔가가 안 맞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네 칸이 돼야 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얘를 빼고 얘를 넣고 그리고 얘를 빼고 얘를 넣으면 됐고, 이제 손잡이 브이피지인가 그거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스피커, 아 피스키퍼인가? 달러로 팔았, 아 맞다, 삼십이 달러. 이것만 달면 아마 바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대출이 생겼죠. 네, 건스미스 하나 깼고, 예, 예.
이렇게. 가장 좋은 거는 제트비 공일사나 그쪽에 스폰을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음, 하지 않았네요, 스폰을. 여기가 저격바위 아니야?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저격 scav를 잡으러 갑시다. 일단 저거 저격총이었죠? 들고 갑시다. 보스, 보스도 나왔네요, 심지어. 이 말이 가져가죠. 가져갈 수 있네? 가져가죠. 끝. 이건 오히려 이거를 얘를 못 대나? 아깝네. 일단 저쪽부터 가야죠. 이쪽 맞나 근데?
Пацаны, да сладко!
이쪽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정확하게 기억 못하는데 여기 어딘가로 기억을 해요. 어, 여기다. 여긴 진짜 어두워, 그죠? 얘를 빼고 그리고 저 방향도 바꿔야 돼요. 여기가 지금 그 오두막집이고 지금에서 직진 쭉 해야 되거든요. 큰 돌 있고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거 유저인데? 아니 유저가 왜 저기서 캠핑을 하고 있냐고. 아 진짜. 어 제가 푸시 못해요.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건 아닌데 방어구가 없기 때문에. 됐어, 깼고 여긴 다 털었죠. 근데 보통 저런 식으로 캠핑하는 애들은 처음에 자기가 못 잡았잖아? 그거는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도망친 애가 자기를 향해서 총을 한번 쏘면은 그냥 무조건 도망가요. 진짜 끝까지 도망가. 그냥 다시 싸울 생각 없어 쟤네들은. 보통 그래요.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레그맨의 탈출 퀘스트도 끝. 근데 이건 되게 좋아요. 왜냐면은 레그맨은 십오 렙 되기 전까지 퀘스트를 안 주거든요. 그러면은 근데 지금 먼저 하나를 올린 거죠. 이거 되게 좋은 경우야. 오, 뭐야. 무방비하지만 위험한 깼고 비축까지 깼습니다. 오, 탈진.